잠깐 기다려봐.
소금의 신이라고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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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오. 유.
그렇지.
됐어.
너무 많이 나는데? 하, 괜찮은가? 아니야, 안 나올 것 같아. 뭔가
여기 나와.
아,
여기 소금 여기 나와. 여기 나와. 여기 나와. 여기 나와.
소금
여기 공기감.
어.
괜찮아.
씨야 거기 있어. 아까 준데 소금.
아파.
어, 왜 그래? 우와.
잡아.
한 번 더 기다려야 돼. 기다려야 돼.
어, 기다리래. 손 놔봐.
지금 하면 안 돼. 들어가 버린다 이제.
손 놔봐. 잡았어?
끊어버려 지그들이.
아.
이게 한 번 다 들어가고.
아, 조금 더 나오게.
그 다음 나오는데 잡아줘야 돼.
아.
자, 이거 빼. 빼갈래?
잘했어요.
이모는 소금 안 넣고 잡아.
어? 어떻게 잡아요?
아, 그냥 올라와요.